다음은 사단법인 충북시각장애인 복지연합회 제천시지부 함영호 지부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네, 지부장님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더위의 문턱을 넘어 가을의 신비가 단풍으로 드나드는 아름답고 청명한 가을의 공기가 마음을 새롭게 하는 계절에 회원 여러분을 모시고 34번째 흰지팡이 날 기념행사를 갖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흰지팡이 날 기념행사를 격려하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최명현 시장님, 충청북도 북부출장소 소장님 한필수 소장님, 강현삼 도의원님, 권기수 도의원님, 의림로타리 클럽 김진열 회장님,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평소 따뜻한 마음으로 시각장애인들의 복지 발전에 공이 있어 수상을 하신 수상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우리 시각장애인이 혼자서 지팡이에 의지해서 보행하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만 생각합니다. 많은 용기가 있어야 하고 늘상 밀려드는 위험과 당혹스러움과 직면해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무관심을 극복해야 하고 때로는 지나친 관심도 슬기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시각장애인들이 날마다 이러한 어려움을 딛고 직장으로, 사회로 흰지팡이에 의지해 외출을 해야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흰지팡이는 시각장애인들에게 자립생활을 하고 있음을 선언하는 도구이고 심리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재활 했음을 공인하는 증표이며 자신의 삶의 주인임을 표시하는 것이라 봅니다. 흰지팡이가 가진 또 하나의 의미는 시각장애인이 아닌 많은 비시각장애인들이 흰지팡이를 보고 시각장애인이 있음을 자각하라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주변에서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시키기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흰지팡이에 대해 시각장애인과 비시각장애인 모두가 자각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목적에서 흰지팡이 날을 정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또한 흰지팡이는 이해와 관심 속에 사랑의 실천을 다짐하는 약속인 것입니다. 흰지팡이에 담긴 이러한 뜻은 오늘 우리가 함께 새기고 실천으로 옮겨야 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이 자리를 통해 우리 모두가 더불어 사는 세상을 위한 흰지팡이의 의미를 가슴 깊이 새겼으면 합니다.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는 그 유명한 헬렌 켈러 얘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헬렌 켈러 여사는 행복의 문이 하나 닫히면 다른 행복의 문이 하나 더 열리게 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행복의 선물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듬뿍 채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기쁨의 자리를 꽉 채워주신 것처럼 거리에 많이 나오시고 당당하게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 보란 듯이 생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각장애인 연합회는 일상의 작은 행복이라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보다 따뜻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여러분을 응원하는 든든한 지원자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행사를 빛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회원 여러분, 그리고 함박웃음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흰지팡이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세상살이 근심 걱정 모두 털어버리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지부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